오늘은 부산 동광동에 위치한 오향장육 전문점 석기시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석기시대 메뉴판입니다. 가격이 참 착하죠. 얼마 전 이전 오픈을 새로 했는데 가게 내부가 정말 깔끔했습니다. 자, 오향장육이 나왔습니다. 대짜 2만원짜리인데 정말 푸짐합니다. 족발과 양파, 오이에 특제 마늘 간장 소스를 얹어서 나오는데 기맥힙니다.
내 카톡 사진에 있는 부분들은 그때 한번 와서 이렇게 찍었던 것 같아. 어, 어.
고기 한 점과 오이 하나, 양파 하나를 같이 곁들여 드셔야 오향장육의 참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음. 단무지?
야들야들한 족발과 오이, 양파, 마늘 간장 소스의 조합이 새초롬하면서 기가 막힙니다.
그럼 그거를 녹음을 다시 해야 하는 거야, 사장님이. 화면을 보면서 말을 해주는
이 족발이죠.
저희는 보통 석기시대를 4명이 한 조를 만들어서 자주 가곤 합니다. 4명이서 대짜 주문하고 그 다음에 군만두, 만두국에 밥까지 먹고 소주까지 마셔도 5만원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 정말 부담없는 금액으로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응? 땡초? 응.
맛 또한 정말 맛있습니다.
아니, 찍어 먹는 거래.
그리고 석기시대 오시면 요 군만두도 꼭 같이 드셔보셔야 합니다.
요새는 인건비다. 그지?
겉은 바삭 하고 속은 촉촉하고 고기가 들어간 군만두입니다. 저희는 이날 두 접시나 먹고 왔습니다. 바삭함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그날 저녁에 짱오빠가 가가
이거는 만둣국인데 나중에 마무리할 때 우리는 만둣국을 먹으려고 했는데
엄마 그 다음날 가시고
그래 후보하고 갔는가 보다.
사장님께서 단골이라고 이게 국물 안주하라고
그 다음날 가시고
차 누구 차야?
이게 서비스로 또 챙겨 주셨어요.
그 짱오빠 응, 그 다음날 짱오빠 가고 그리고 우리는 하루 쉬다가 하루 쉬려고 했는데 저녁 가갖고
오빠의 차, 오빠의 차. 갔다 왔어.
육수는 멸치 육수 같은데 정말 가벼우면서 깔끔한 육수의 맛입니다.
우리 나이 우리는 택시장 하고 우리 집에서 대리차가 달려갔지.
거기에 참기름까지 넣으셔서 고소함이 일품입니다.
우리가 술을 먹었어. 둘이서. 응.
공깃밥 하나 정도는 말아서 그냥 뚝딱 먹어집니다.
거기도 이제 너무 춥고 너무 못나. 이라고 이제 가가 있다가 자고 그다음 아침에 와가 영화.
오늘도 맛있는 음식 먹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석기시대 부산 오시거나 못 드셔보신 분들 꼭 오셔서 한번 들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